안녕하세요. 오늘은 키랑 영통하는 브이로그예요. 사실 찍어둔 게 별로 없음. 태콜 기다리며 창억떡 먹방 이거 개존맛인 거 아시는 분? 하이디라오에서 영통하는 날인데 내 차례가 다가와서 마음 개급함! 일단 대충 쳐담았어요. 언니들한테도 일단 대충 먹으라고 협박함. 5분 뒤면 키한테서 영통이 온다는 카톡이 오는데 이거 받으면 욱 한 번에 항문이 식도로 나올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. MC 키 등장.
아니, 오빠 나 지금 어디냐면 이거 부추라서 잘 안 보일 것 같긴 한데 친구들 뭐야?
하이디라오니까 카드 뽑기를 먼저 시켜봤어요.
나 지금 하이디라오 왔거든, 친구들이랑. 아니, 이거 결제할 카드 골라봐. 참고로 가운데가 내 거야.
아, 뭐야? 어? 오버, 이거 뭐야?
그래도 나 밥 안 사게 하는 오빠 짱짱맨.
이거 다
아, 그래? 이거야?
그러고 사실 이날은 남은 시간 내내 진대했어요. 이날 영통 개길게 함. 아 진짜 감사하시다. 다음 날엔 미친 즈니들을 만났어요. 킴웨와 열심히 해주고 있는데 친구들이 정신 차리라고 메타작을 해대서 너무너무 슬펐음. 성수동 길바닥이 뒤집어졌길래 뭐야 시발 했는데 제니가 왔대요. 제니는 그럴 수 있지. 다음 날이에요. 오늘 영통 장소 예쁘죠? 단점은 주차장 입구가 존나 좁음. 입구부터가 감히 네 차가 여기 들어오려 해? 하는 기분. 영통대기는 언제나 심장 토하는 기분인 것 같아요. 아 떨려. 아게 떨려. 아 진짜 너무 떨려.
아니, 오빠 만약에 그 나한테 선물을 하나 줄 수 있으면 어떤 걸 주고 싶어? 나한테 어울리는 거. 근데 좀 구체적으로 말해주면 좋겠어. 약간 브랜드의 품목까지 해가지고 나한테 선물 주고 싶은 거 하나를 뽑아주면 안 돼? 이유랑 같이?
아, 그냥 마포구에 있는 너가 같은 장소에서 영통할 수 있는 원룸을 하나 해줄게.
마포구 원룸 당장 right now emergency.
이유는?
볼 때마다 장소가 바뀌어 있어가지고 너가 장소가 필요하겠다 싶은 마음이 좀 있어.
마포 원룸? 괜찮은데?
괜찮지? 약간 영통 아지트 마냥 친구들한테도 좀 빌려주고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너 지금 같은 데 있는 거지?
<laughs> 티나?
그럼. 아, 지금은 내가 받아보니까
응.
그 탬버린즈의 그 강아지 새로 나온 향수 그거 되게 좋더라고.
어, 향수?
어, 왜?
또아가 향수 듣자마자 아 이래서 우리 옆에서 개처 웃었음.
오케이, 오케이.
어, 니네 단체로 뭐 하는 거야?
단체로 뭐 하긴 우리 공부했지.
그래서 무슨 어떤 유형의 질문인 거지? 아무튼 빨리 얘기하면 어, 일단은 아까는 다른 얘기했으니까 내가 그 티파니에서 나오는 그 기본 목걸이 있지. 그거 해주고 싶어.
아니, 이게 이 질문이 나랑 제일 싼 거 들은 사람이 밥 사기로 했거든?
어. 아,
우리 좀 이따 양꼬치 먹으러 갈 거거든.
그러면 템버린즈가 제일 싸지 않나? <laughs> 티파니가 더 비싸지? 아이씨, 어떡해.
KK 원룸 사준다는 이야기 듣고 엉덩이 춤 추는 중임. 또아가 영통 녹화를 날린 것 같다고 어그로 끌어놨는데 녹화 잘 되어 있어서 꾸짖고 있어요. 게오! 그러고 양꼬치 참 잘 먹었습니다. 냠냠치치. 비가 오질나게 오는 날이었네요. 다음 날은 무슨 가구 회사 쇼룸을 빌렸어요. 싯발 오빠나 마포구 원룸. 좀 많이 급한 것 같으네요. 간단하게 당 충전을 했어요. 저 날씨에 뜨아를 시킨 아지와 아무도 확인을 안 해준 멍청리월드진이에요. 영통까지 시간이 좀 떴는데 지들끼리 서프 챌린지 찍는 게 너무 웃겼음. 전날 틱톡 구라 안 치고 샤이니키가 평생 찍은 틱톡보다 많이 찍음.
오빠 팬싸할 때 항상 어떻게 하냐면 눈을 동그랗게 뜨고 약간 손을 이렇게 올리고 고마워, 너무 고마워. 내가 응원하는 거 알지? 어, 우리 또 보고 건강하자, 사랑해, 안녕. 약간 이렇게 하거든.
내가 보는 너는
근데 이날 키가 걍 너무 킹 받았음.
약간 그런 거, 그거 알아?
당신은 킹 주기 위해 태어난 사람?
있잖아.
나 좀 킹받는데 오늘?
이렇게, 이렇게 하다가 또 넘기고.
나 김기범으로 삼행시 준비해왔는데 운 띄워줘.
오케이, 김,
김기범도 잘 들어.
기,
애교 3종 세트 시작.
범.
아니, 애교.
아니, 삼행시는, 아니, 끝까지 김기범 내게 삼행,
범해줘야 마지막으로. 범해줘야지.
범.
나한테 한마디 해줘.
사랑해. 거 알지?
뭔 처음부터 끝까지 서로 조롱만 하다 끝났네요. 여자 밥과 여자 디저트를 먹으며 여자놀이 하다가 헤어졌어요. 야구장에도 갔어요. 전 야구 몇 명이서 하는지도 모름 링딩동 나오길래 빵댕이 쉐이크만 잔뜩 받아왔어요. 그리고 뮤직뱅크도 갔었어요. 와 진짜 왜 이렇게 바빴지? K 오빠는 없지만 딸내미가 해찬을 보고 싶어 해서 견학시켜줬어요. 여의도 명물 김산보? KBS랑 가까우니 다들 가서 꼭 솥밥에 쇠주 한잔 하셔요. 다음 날은 갑자기 육사에 끌려갔어요. 이거 잘 안 알려진 스케줄이었는지 어떻게 알고 갔냐는 스핀이 구라 안 치고 72729개 옴. 근데 전 정말 몰라요. 미친 준이들이 동파육 웨이팅하고 있는 저를 납치했어요. 뮤뱅 데려가준 은혜를 이렇게 갚네요. 근데 날씨가 너무 좋고 남자 가슴 이 너무 커서 진짜 은혜 갚는 가치라고 칭찬해줬어요. 정재현 솔로 음악들 너무 내 취향인데 빨리 get out of army ください.
남자만 진짜 남자 개끼는 주간이었어요. 친구들이 재현씨 차 타는 거 본다고 가 있어서 저 홀로 기다림 했어요. 두 다리 뒤풀이 엔딩. 허거덩 정신 차리셈. 아직 영통이 하나 남음. 방음되는 연습실을 빌렸는데 피아노가 있었어요. 수틀리면 분노의 젓가락. 행진곡 보여주려고 맹연습 중. 키 영상 보니까 얼굴이 예쁘길래 대본 수정을 좀 해줬어요.
근데 혹시 콘서트 할 계획도 있어? 샤이니 단체로?
하지 않을까?
아, 그래? 그러면
하면 해야지.
아, 그리고 오빠 혹시 그러면 그 최민호랑 같이 유닛 할 생각은 있어?
<laughs> 아니 근데 태민호랑이지?
어. 어.
태민이랑이 아니라.
어.
아, 나 심지어 살짝 얘기가 나오긴 나왔었다.
아, 진짜? 근데 어느 정도 가능성 있을 것 같아?
한 25%?
25%? 인간적으로 너무너무너무 높아.
아니, 오빠 나랑 참참참 할래?
제발.
뭐 한다고?
참참참 할래 나랑?
자기 착충이 뭐야?
참참참!
아, 참, 참, 참.
아, 오빠가 먼저 해봐.
그래. 참, 참, 참.
아, 왜 뺨 때려? 아, 아파. 아, 오빠 사람 때리면 어떡해.
야, 폭력 엔딩 안 돼.
<laughs> 잘 가.
오늘도 광대짓 좀 하고 훠궈 맛있게 먹었어요. 이날 중국어하고 피이 놓치고 별지랄을 다 했더니 키가 PSR로 오늘도 웃었대 어쩌고 킹받는 거 써줘서 덩달아 웃음. 팬사인 이벤트 왜 더 없죠? 내놔. 쾅쾅쾅쾅. 끝!